안녕하세요. 오늘의 블로그 읽기 베트남 서류 대행 안 하면 불허, 혼자 있다가 돌아오는 사람들만큼은 되지 마세요입니다. 아시겠지만 한국과 절차가 너무 다르고 요구되는 서류도 매번 달라져 혼자 준비했다가 되돌아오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이 글에서는 베트남 서류 대행이 왜 반드시 필요한지, 그리고 실제로 어떤 과정에서 오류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지 정리해봤습니다. 베트남 혼인신고는 한국처럼 단순 서류 제출이 아니라 여러 기관을 거치며 진행됩니다. 이 중 어느 단계에서든 추가 서류가 요구될 수 있고 지역마다 요구사항이 다르게 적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베트남 혼인신고는 단순히 서류만 제출하면 된다는 인식으로 접근하면 안 되고, 실제로 혼자 있다가 일정이 몇 달씩 지연되는 경우도 매우 흔합니다. 베트남에서 인정받기 위해서는 한국 서류 대부분을 베트남어로 번역해야 하고, 번역문은 반드시 공증까지 받아야 효력이 생깁니다. 문제는 번역 기준이 기관마다 다르고 단어 하나만 달라도 반려되는 사례가 비일비재하다는 겁니다. 공증 절차도 어떤 공증이 필요한지는 처리하려는 기관 성격에 따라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번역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했다가 번역, 형식, 날짜 불량 문제로 반려되어 서류 전체를 다시 번역하는 상황을 경험하십니다. 이 과정이 꼬이면 전체 일정이 어, 일, 이 주 단위로 밀리기 때문에 경험 있는 전문가의 검수가 없다면 리스크가 상당히 큽니다. 이제 혼인신고가 끝나면 바로 결혼비자를 준비해야 하고, 이때 필요한 서류는 한국, 베트남 양국에서 다시 발급받아야 합니다. 특히 베트남 현지 행정서류는 담당자의 재량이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같은 서류를 발급하더라도 지역별로 요구 내용이 다를 수 있습니다. 또한 추가 서류를 가져오라는 요청을 받을 가능성이 있어서 한국에서 준비한 서류가 제대로 적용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시간이 제한된 상황이라면 준비 미흡으로 인해 베트남 체류 비용과 항공권 비용까지 크게 늘어나는 악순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정확한 양국 흐름을 알고 처리하지 않으면 필요한 서류를 갖고도 발급 자체가 멈춰버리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베트남 결혼 서류는 정보만 검색하면 다 나온다는 생각으로 시작하지만 실제로는 지역, 기관마다 요구사항이 달라 인터넷 정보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 많습니다. 저희 케이비자는 베트남, 태국 파트너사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혼인신고까지 한국에서 대행 가능합니다. 서류 발급 기한 계산까지 모두 관리해 일정 지연도 방지하고요. 파트너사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행정 흐름 단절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불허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서류를 구성하고 있고요. 고객 일정에 맞춰서 현지 대응까지 가능합니다. 베트남과 태국에 한해서 대사관 현지 접수 동행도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베트남 혼인신고와 결혼비자는 어, 경험 없는 개인이 처리하기에는 마-, 너무 많은 변수가 존재합니다. 일정, 비용, 시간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는 베트남 서류 대행을 전문적으로 수행하는 곳과 함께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선택입니다. 저희가 혼자 준비할 때랑 케이비자 대행을 맡길 때 비교표를 이렇게 정리해 봤고요. 케이비자의 결혼비자 대행 프로세스도 정리해 봤습니다. 케이비자를 통해서 결혼비자 발급하신 고객님 사연 유튜브와 블로그에 업로드했고요. 결혼비자는 결혼비자 전문가와 함께 준비하세요.